옷이라고 그래서요. 옥수수 가루를 어, 뜨거운 물에 이렇게 에, 반죽을 해서 우리나라의 백설기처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 저어주지 않으면 밑에 눌어붙기 때문에 항상 어, 요리가 완료될 때까지 저어줘야 됩니다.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땀도 나고요. 여기에서는 콩이 삶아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로 말하면 어, 유두콩 또는 어, 유월콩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것은 어, 우리 직원들에게 단백질을 공급하는 주요 어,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예, 이것은 어, 옥수수 가루로 만든 어, 주로 탄수화물인데요. 어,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골고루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체력이나 여러 가지 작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 건축을 했습니다. 벽돌을 찍어서 일일이 창고를 만들고 이렇게 사무실 숙소를 다 지었습니다.
약 삼 년에 걸쳐서 건물도 신축하고 또 우물도 파고 또 도로도 만들고, 어, 저게 보이는 것이 종려나무인데요. 어, 종려나무도 심고 유칼립투스도 심고 또 여러가지 열대 속성수 삼 년 전에 에, 우간다 나카송골라에 제가 심어놓은 유칼립투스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십 미터 컸습니다.
도 많이 심었습니다.
감개가 무량합니다. 엄청나게 크죠? 예, 무려 십 미터 정도 됩니다. 삼 년 만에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것은 유칼립투스입니다. 직경이 거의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큰 것은 거의 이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유칼립투스는, 어, termite라고 흰개미로부터, 어, 공격을 받아 상처가 나면 향기를 품게 됩니다. 방향성이 굉장히, 에, 강한 물질이 나오게 됩니다. 사 년 전에 심은 유칼립투스입니다. 아, 너무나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너무 기쁘네요. 이게 다 돈입니다. 조림용으로 심어놓은 나무들입니다. 아하, 여기에 예, 그라비올라가 있군요. 예, 그라비올라도, 어, 그때 같이 심었습니다. 이거는 일종의 열대 유실수에 속합니다. 예, 그라비올라는 약용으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게 열매가 탐스럽게 잘 열렸군요. 이것이 그라비올라 열매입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면, 어, 성숙이 되어서 우리가 먹을 수 있습니다. 어, 희고 하얀 속살에 상큼하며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으면 최고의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그라비올라의 잎은 약용으로도 쓰고 있는데요. 당뇨병이나 고혈압 등에 에, 매우 특효가 있는 약입니다. 이것을 잎을 발효시키거나 말려서 차로 달여서 먹기도 합니다. 아, 이것은, 어, 란타나라고 합니다. 어, 한국말로는, 어, 꽃이 피어서 질 때까지 일곱 번 색깔이 변한다고 하여서 칠변화라고 합니다. 이 란타나는 한국에서는 화초로 집에서 많이 키우지만 아프리카에서는 이것이 잡초입니다. 생활력이 엄청 강하여서 좀처럼 이 꽃을, 이 잡초를 없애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생활력도 강하고요. 좀처럼 잘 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농장에서 이 꽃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꽃 색깔이 질 때까지 일곱 번 변한다 하여서 칠변화라고 합니다. 꽃은 예쁩니다. 향기도 있습니다. 또 한약방에서는 이것을 한약 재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꽃은 칠변화입니다. 이것은 어, 애플망고입니다. 인디안, 인디안 계통의 에, 애플 망고입니다. 아, 이것도 역시 예, 애플 망고인데 termite 흰개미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군요. 이게 흰개미가 먹는 방법입니다. 아, 여기 보이는 것은 바나나가 아니고 plantain입니다. 주로 요리용으로 어, 먹고 있습니다. 예, plantain인데 바나나와 체력도 강하고 키도 크고 어, 굉장히 예, 활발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바나나보다는 촌입니다.
이것은 부겐베리아입니다. 아, 남태평양 파푸아뉴기니아에 부겐빌이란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서 유래하여 부겐빌 섬을 따서 부겐빌리아라고 하는데요. 이 빨간 것은 꽃이 아닙니다. 꽃잎이고요. 진짜 꽃은 여기에 하얗게 핀 이것이 꽃입니다. 예, 꽃이 보이죠? 예, 붉은 것은 꽃잎입니다. 예, 부겐빌리아도 삼 년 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컸네요. 우리 농장의 메인 꽃나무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어, 잭푸룻이 가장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건기에도 잭푸룻은 굉장히 튼튼하게 이렇게 푸른 녹색을 나타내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잭푸룻입니다.
어, 제가 심을 때 노란색의 잭푸룻은 단맛이 덜하고 붉은색의 잭푸룻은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특히 태국 같은 데서는 이 잭푸룻을 냉동 건조하여서 유탕하여 과자로 만들어 먹습니다. 생과자로 먹으면 아주 맛있죠. 네, 여기 잭푸룻이 삼 년 만에 이렇게 열렸습니다. 아, 잭푸룻은 특성이 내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이 열매 안에서 피죠. 그래서 이것은 개화 결실이 결과모지에서 열리는 것이 아니라 주간 아무 데서나 이렇게 탄소 동화물질의 양이 충분하면 이렇게 개화 결실이 바로 됩니다. 결과모지가 없다는 뜻이죠. 이런 주간 아무 데서나 이렇게 꽃이 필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예, 네, 이렇게 예, 결과모지 없이 달립니다. 여기 보이죠? 예. 예, 여기서도 이게 결과모지 없이 여기서도 달리고 여기서도 달리고 아무 데서나 아, 개화 결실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잭푸룻의 결과소성의 특징입니다. 열렸고 또 꽃도 피었습니다. 예, 꽃이 피었습니다. 흡사 아카시아 꽃과 같습니다. 예, 희고 모양이 거의 아카시아 꽃처럼 닮았죠. 아, 여기 보이는 것은 무화과입니다. 예, 무화과도 강렬한 햇빛과 아, 태양빛으로 인해서 이렇게 열매가 많이 달렸습니다. 지금은 건기이기 때문에 아마 아, 수분이 부족해 예, 숙기가 좀 늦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무화과 당도가 엄청 달고 맛있습니다. 망고나무와 비슷한데요. 이것은 아보카도입니다. 식물 중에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죠. 아보카도로입니다. 잭프루트처럼 활력이 굉장하죠.
한국에서 가지고 온 비파입니다. 예, 해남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 비파 식재가 약 육 년 전에 이루어져서 지금은, 어, 비파 열매가 굉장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비파는 우리나라에서, 어, 봄에 과일 중에서 가장 빨리 생산되는 그런 과일입니다. 맛이 좀 시고, 어, 열매가 익으면 노랗게 됩니다. 이것은, 어, 개량종 망고인데요. 어, 토미입니다. 어, 지금 심은 지가 사 년 되는데 이렇게 또 망고가 열리고 있고요. 이것은, 어, 토종, 이 지방에서, 어, 재배되고 있는, 어, 토종 망고입니다. 주로 열매가 총생 형태로 굉장히 많이 달리는 다수확 품종입니다. 어, 이것은 개량종 포포입니다. 어, 일명 파파야라고도 하죠. 네, 다수성 과일입니다. 이것은, 어, 어릴 때는 채소로 해서 먹습니다. 무채처럼 파파야 채로도 먹고요. 붉은색 파파야인데 단맛과 향이 아주 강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달렸죠. 어, 특히 이 파파야는 암수가 따로 있습니다. 예, 수꽃은, 어, 있는 것은 열매를 맺지 않고요. 이것은 암나무입니다. 이렇게 꽃이 탐스럽게 피어서 곧 열매가 열릴 것입니다. 아주 많이 달렸죠? 달고 맛있는 붉은색 파파야입니다. 이것은 바로 쑥나무입니다. 에, 꽃이 이렇게 피지만은 열매가 달리지 않습니다. 수꽃입니다. 그래서, 어, 재배하기에 수꽃은 초기에, 에, 솎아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기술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히비스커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히비스커스 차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이것이 건조되지 않은 히비스커스 차의 원료입니다. 지금, 어, 건기가 시작되어 수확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꽃받침을 따서 말리면 우리가 먹는 히비스커스 차의 원료입니다.
아주 풍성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삼 년생 유칼립투스입니다. 열대 조림목 중에서 아카시나무와 어, 유칼립투스가 성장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동구밖 아카시아 꽃이 활짝 핀 것처럼 이렇게 길 옆에 에, 다행히 많은 유칼립투스가 그늘도 지어주고 또 생육도 굉장히 활발하게 좋습니다. 거의 칠, 팔 미터 이상 자랐습니다. 이것은, 어, 이, 삼 년이면 간벌을 해서, 어, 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유칼립투스 옆에 열대 소나무를 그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심었습니다. 다행히, 예, 소나무도, 어, 죽지 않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길을 호젓하게 걸으면 이미 마음은 부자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저와 함께 열대에서 이렇게 큰 꿈과 또 이웃 주민과 또 삶을 나누는 그러한 노후를, 그 꿈을 키워보지 않겠습니까? 일 년 내내 코스모스가 피고 아주 시원한 그러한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덥다. 우간다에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날씨입니다. 나무도 잘 자라고요. 황토빛 길은 우리의 마음을 안정되게 해줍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어, 애플망고를 심어 놓은, 어, 망고 농장입니다. 거의 오 년이, 에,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가로길 제가 심어도 너무 훌륭합니다. 우리 망고는 일 년에 두 번씩 수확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수확하는 망고가 있고요. 또 일 년에 두 번씩 수확하는 망고도 있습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유월달과 십이월달에 걸쳐서 일 년에 두 번씩 망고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지금 때늦게 꽃이 피는 망고도 있습니다. 이 농장의 망고 농장 블록은 가로 이백 미터, 세로 이백 미터, 한 블록의 면적은 사만 평방미터입니다. 에, 우리나라 평수로는 사만 평방미터 약 만 이천 평이 됩니다. 어, 이 망고가 푸른 망고인데요.
예, 푸른 망고, 큰 망고예요.
굉장히 크고 맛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우리 저, 저쪽에 길 건너편에 그 제수 한다는 그 땅에, 그 땅에 이제 이 나무가 큰 나무 있어가지고 많이 열었어요.
예. 근데 이 나무요, 제가 두 개 저기 접붙여 놨는데.
예, 예. 하여튼, 그 뒤에 또, 하여튼 많이, 많이 열어가지고, 그 이제 따가지고 그, 저, 그 영지 못했다 이런데
망고. 예. 루코니 이거는 거의 뭐 완벽하게 울타리가 됐네요.
울타리 됐죠.
아니, 우리 요 괜찮았는데, 그때
예.
이것도 불이 한번 붙었어요.
마틴 그놈이 안에 할 때 불을 놔버려가지고, 그 밑에 쪽에 막 타가지고, 그 지금 뒤에 보시기 안 되고 해갖고, 그 막 이빨 빠진 거 있어.
예. 이 정도 루코니 같으면 이건 뭐 울타리 더 나무를 데가 없어요. 거의 완벽하네요.
아, 이거는 이제 지금은 다 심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음.
예. 요 마치 밑에까지 중간까지 딱 자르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물이 너무 흙탕물이라서 여후에 저 올리도 못 하겠네요.
이제 이 물로 갖다가 들어오니 많이 살고 지금 뭐 정말 많아요.
아이고 참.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물이 아시다 그리고는
라시드, how are you?
지금 이리 되죠, 이래 이렇게.
하하. 여기 밑에 저 더러운 물 걸른다고 밑에 자갈 놓고 이랬는데,
예, 뭐 돌도 넣고 그랬잖아요. 예. 예. 지금 이제 이렇게 물이 되어, 되어 버리니까. 이리 된 이제 있으면 뭐 그쪽 셈치고 뭐 하고.
아, 뭐 오래됐어.
아니 작은 고기는 아직 큰 고기는 못 먹기 때문에 작은 고기는 오리가 다 먹겠는데, 그래서 살이 안 쪘어.
오리도 먹을 것이 없어.
아니 오리가 이렇게 많은 거 고기 제대로 남지도 않겠다. 다 잡먹고.
우리 열, 열다섯.
한 마리인가 지금.
아이고, 그러면 없네. 큰 고기 빼고는 작은 건 다 잡아먹을 수 있겠는데. 아, 저기 인정사정 소나무 비슷한 거 저거 저기 심어놨네.
아, 그게 뭐, 뭐, 다 많이 죽고, 뭐, 겨우 좀 몇 개, 몇 개 살아남아 있고, 그게 지금.
음. 라시들 long time no see. 야, 잘 있었어?
근데 이 나무를, 이, 이걸 어디다 쓸기다 말입니까? 이 나무를.
이게 저, 저 제재목이나 이런 게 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목재로 쓰는데, 그 이것보다는 소나무나무, 티크나무 훨씬 낫지.
예. 그렇지. 예. 지역에 따라서 또,
이 호주 이런데 뭐 그 나무인데,
예, 그런 데는 이거 많이, 많이 하죠. 여기에 두리안도 내가 심었는데, 두리안도 안 살고, 이거, 이게 티크, 티크 나무가 이렇게,
그때가, 그때 못 살아가 안 되고, 예. 티크 나무가 이게 이제 건조지에 잘 크는데 이게 그게 물 있고 그름이 가고 안 가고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티크 삼 년, 삼 년, 그러게요.
우리 그 내 밑에 그 저 하우스 있는데 가에 그 이제 한 줄을 심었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지금 이 년, 그게 그거 지금 삼 년 차 됐나 안 됐나? 저쪽에 같은 심은데 저쪽에 심은 거는 지금 요만해 요만해 요만한데 이놈 저 심은 거는 요만하단 말이에요 지금.
예. 아직도, 아, 어, 이거 아카시아 나무 살았네요?
아, 그 시간 살아있죠. 근데 이 또 꽃이 조금 피 조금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아니, 꽃이 피긴 피요?
아, 피기는 피해요. 피기는 피는데, 그, 뭐, 한국 같이 막 이래 안 피고.
어,
<laughs>
어.
한 개, 두 개.
아, 양봉 하려고 했는데, 꽃 많이 심어놨는데, 이게 다 보면 비실비실하네.
근데 한번 더, 이도 있잖아요. 그래, 이거 한번 봐봐요.
어.
이거 한, 이 제대로 크시면 이 얼마나 많이 크실게요.
아, 이 정도면 벌써 하면, 이, 저, 저, 저거보다가, 티크보다 더 컸어야죠.
몇, 그 몇 년인데, 이게.
어. 저 아카시아는 이게 모링가, 모링가가 아카시아네.
요거, 여기 모든 거. <laughs> 어, 어.
아.
아카시아처럼 피는.